만대초 만대초 육 학년 육 학년 졸업을 축하합니다.
안녕, 육 학년 찡찡이들아. 드디어 졸업을 하는구나. 졸업 축하하고 중학교 가면 거기 있는 보건선생님 나처럼 괴롭히지 말고 항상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길 바랄게. 사랑해.
사랑하는 육 학년 친구들 안녕. 너희들의 졸업을 맞이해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라고 하는데 어, 무슨 말을 해줄까 많이 고민했거든. 음, 일단 중학교 가면 공부 열심히 해 라는 말은 하지 않을게. 대신 하루하루 행복하고 건강한 아이로 자라길 바라면서 너희들의 졸업을 축하하고 그리고 그동안 도서관에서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사랑해.
짠! 오늘 육 학년 학생들의 졸업이라고 들었어요. 육 년 동안 학교 생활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지금처럼 건강하고 씩씩하게 중학교 생활도 아자 아자 화이팅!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만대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을 보면서 교감선생님이 늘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참 열심히 그리고 친구들과 잘 생활하고 있구나 였습니다. 또 담임 선생님들과 잘 생활하면서 여섯 해 동안 만대초등학교에서의 추억을 잘 만들고 오늘 졸업을 하는 우리 친구들 모습 고맙고 사랑합니다. 어, 교감 선생님은 졸업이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는 그런 만대초등학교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행복한 미래는 끊임없는 도전과 인내와 끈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과 우리 만대초등학교 선생님들은 항상 뒤에서 응원하고 도와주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졸업을 하는데 교감선생님은 많이 그리울 것 같습니다. 그 그리움은 여러분과의 추억을, 어, 되새기면서 앞으로의 여러분의, 어, 미래의 모습, 만날 모습을 상상하면서 참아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